저는 오늘 삼천포 대회를 나왔습니다. 근데 뭐 벌써 시끌시끌하네요. 이야, 뭐지? 행사 엄청 크게 하는 거구나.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오늘 아부가르시아의 삼천포 선상대회를 왔습니다. 와, 신기하다.
지금 쪽으로 오셔서 하시는데요.
참가하는 건 처음이에요, 저도.
안녕하세요. 확인하시고 무조건 사인하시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낭... <laughs> 네.
상황 말씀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서 뵙네요. 그러네요. <laughs> 오늘 뭐 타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세요. 일 등 하세요. <laughs> 아, 스마트 접수처가 여기구나.
이쪽에 사인 들어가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자, 삼십팔 번 삼.
안녕하세요.
자, 선상 낚시 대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이렇게.
문어의 성지 삼천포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제일 회 아부가르시아배 선상문어 낚시대회입니다. 구월 십이일 목요일 사천 팔포항에서 시작한 대회로 총 열두 개 선단이 참여한 최대 규모로 참석 인원은 백팔십오 명입니다. 이번 대회는 전체 선단에서 순위를 가르는 것이 아닌 각 선박별 시상을 진행하는 것은 물론 시상이 아니더라도 천만 원 규모의 풍족한 추첨상을 준비하여 많은 참가자들이 경쟁보다는 즐기는 마음으로 대회에 임할 수 있도록 진행하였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오늘의 스마트, 와, 배가 진짜 크다. 와, 배가 특이하다, 시설이. 야, <laughs> 미닫이 문은 뭐야? 이렇게 문이 있어요. 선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통로라든지 이런 시설이 굉장히 깨끗하고, 와, 뒤에도 이거. <gasps> 이야, 좋다. 와, 스낵바 대박이다. 어, 너무 깨끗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또 커피 머신까지. 와.
자, 번호 추첨을, 자리 추첨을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똑같이 naknak님도 사실 낚시대회를 할 수 있는 원래 권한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내려놓으시고 상품은 여러분들한테 돌리겠답니다. 그 대신 조금 원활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끔 앞쪽 두 자리만 좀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그러면 이십 대 일이 아니고 십팔 대 일이 된 겁니다.
다 가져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가져가세요.
예, 그리고 자, 또 한 가지.
<laughs>
어, 어, 전국의 낚시대회를 가면 대부분 순위 결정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전체 선단에서 일 위, 이 위, 삼 위를 뽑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진행을 하는 가운데 아마 그것도 좋다, 뭐 금 뭐 열 돈씩 걸어놔놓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어, 모든 손님한테 적당하게 퀄리티가 있는 상품을 고루고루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했더니만 선단에서 일, 이, 삼 등, 사 등, 오 등을 뽑는 게 가장 효과적이면서 재미있을 것 같다고 해서 삼천포에서 그렇게 조금 바, 바꿔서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이 실제적으로 갑오징어 낚시대회하고 이제 문어낚시 두 번째인데 호응도가 좋아서 다시 한 번 더 하게 됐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주꾸미가 삼천포에도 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 주꾸미 때도 한 번 더 계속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어, 예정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재미있게 어, 낚시 우리 즐기려고 왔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뭐 어떤 신경전을 펼, 어, 펼쳐가지고 우리 스트레스 받으려고 온 거 아니니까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선수 자리 네 자리가 있습니다. 자, 지원 받겠습니다. 네 자리. 성함 말씀해 주십시오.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네 명 가나요? 오늘 저희 낙그님들 네 분과 저희 배 같이 승선했고, 또 다른 낙그님들 다른 배에 많이 승선을 하셔가지고 좀 흩어져서 각 배 일 등을 하기를. 오늘 아침에 또 우리 많은 낙그님들과 인사를 나눴죠. 진짜요? 작물챙기다님 히트! 어.
자, naknak 히트.
문어지렁 히트! 자, 문어! 얘 왜 이렇게 자고 있어? 일어나! 일어나! 작으니까 보낼게요. 히트!
자, naknak 히트.
에이! 어, 다리가 잘렸어. 다리가 잘렸어요. 자, 채비 보여드릴게요. 저는 도래에 이렇게 직결해서 사용을 합니다. 팔 호 도래에 똥돌은 직결을 하고요. 이렇게 인터락 도래 세 개에다가 에기 연결해서 쓰는, 저는 이 방식으로 채비를 운영을 합니다. 이 채비는 바닥 그냥 철저하게 끓는, 어, 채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칠 번 히트.
히트! <laughs> 비슷합니다. 히트! 히트! 네 마리!
나이스.
히트!
히트 필요합니다. 자, 근데 이제 오버 안 하고 갈 거야.
히트! 히트!
자,
신중하다, 신중하다. 신중하다, 신중하다. 빨리 올라와라. <laughs> 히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색동, spangle, 그리고 은비늘 에기, 시넥스 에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갑니다. 가기 시작합니다.
맞네. 오, 크다.
히트입니다.
크다. 크다, 크다.
자, 네, 이 번 낙낙.
잡고 있어요?
와, 오! <laughs> 와, 나 큰 거 잡았다.
좋다.
왔다! 아빠님. 오! 비건! 와, 아빠님 좋아! 역시.
오 센티미터 감으라고 그냥 그런다가 이번에 지금 비싸게 부딪혔으면 그건 놓쳤다.
역시, 역시. 큰 거 전문. 아름 아빠님 큰 거 전문. 아름 아빠님 거. 아름 아빠님 거. 와, 현재 비건. 현재 비건. 역시 큰 거 전문. 히트. 왔다.
자,
그건 내 일이 아니잖아. 히트. 올려도 될 것 같아. 화이팅! 히트!
자, 삼 초, 이 초, 일 초.
나이스!
자, 이, 어, 자, 반대 강하신 우리 또 오분 손님 마지막 히트 하셨네요.
와! 라스트!
바로 히트 하겠습니다.
어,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유격계 칠백 나온 건데. 오, 칠백사십.
더 많이 나왔지.
자, 서남, 서남, 저기, 저.
아름아빠님.
자, 그때 딱 한 번 되면 끝이에요.
칠백사십.
칠백, 칠백 얼마입니까?
칠백. 자, 그 다음에 우리 양수영님, 과연 오 등 안에 들 것인가? 오, 이거 괜찮네. 오 등 안에 들겠다.
자, 얼마입니까?
육백오십.
야, 육백오십.
칠백이십. 바꾸셔야 돼.
칠백이십, 칠백이십 했었습니까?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없습니까? 끝? 끝입니까? 자,
어, 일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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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입니다.
자,
자, 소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자, 일단 그 대시상.
오, 오, 역시 모아돈이. <laughs> 준비, 오, 경품. 대박. 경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행운상이 더 많, 행운상이 더 많은데? 일 등, 아, 일 등이 로드, 이 등이 구명조끼, 삼 등이, 어, 수십릴이네. 사 등이 태클박스.
진짜 너무 오늘 사실 너무 무더웠는데요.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스트리머님 분들 인사 한 번만 나누고 한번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낙낙입니다. 아, 네, 갑자기 이렇게 불려나올 줄은 몰랐는데, 어, 사실 삼천포는 제가 낚시를 처음 시작한 곳이고, 무명을 배운 곳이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곳이라서 사실 제가 방송에서 제 마음의 고향이다라는 표현을 좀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그런 삼천포에서 오늘 제일 회 아부가르시압의 삼천포 문어낚시를 참여하게 돼서 정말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뭐 설레임이라는 게 어렸을 때 빼고는 어른이 되고 나서 느끼기가 참 어려운 감정인데 낚시를 통해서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진짜 감사한 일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 이렇게 더운 날에도 문어를 잡고자 이렇게 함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대회라는 게 이렇게 상품을 또 가져갈 수 있다는 설레임에 설레임을 또 더하는 그런 축제인데, 그런 축제를 만들어 주신 우리 삼천포 선장님들 정말 많이 수고하셨다고 진짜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 어, 오늘 끝까지 안전하게 이렇게 다 마무리 즐겁게 하신 여러분들이 정말 일 등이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즐거운 추억 끝까지 잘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고요. 어, 가시는 걸음 또 많은 상품과 함께 즐거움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오늘 바람 한 점 없고 너무 무덥고 힘들었는데 오늘 날씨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선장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준비해 오셨나 봐요. 어, 아이고 깜짝이야. 아까 저 오 등부터 호명하면 너무 축하합니다. 자, 차렷 경례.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사 등 상품은 이렇게 아바 굉장히 예쁩니다. 스마트호 양성열, 뉴펄스호 최종철, 대풍 일 호 공명회.
자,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뉴펄스호 오창환, 대풍 일 호 김도경, 전남호 서명덕.
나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스마트호 사십 번 전기성님, 뉴펄스호 김성규님 일 등이라서 다 이름을 붙여드렸습니다. 자, 어서 나오시기 바랄게요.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분 중에서 나는 덕포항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다.
감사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많이 주시죠.
진짜 대박이에요. 축하합니다. 아이고, 잘했다. <laughs>
또 다른 세상이야. 정해진 길이 아닌 우리가 만든 길이 구름 위를 걷는 듯 자유로워. naknak 낙 끄락끄락 낙 우린 꿈을 날아. 끄락끄락 낙 날아가자 멀리.